네, 안녕하세요. 오늘 카나리아 바이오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카나리아 바이오 오늘 오 퍼센트의 상승으로 만 오천삼백칠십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저점을 지속적으로 높여가고 있어요. 이 눌림목이 나와줬지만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금 이렇게 좀 저점을 들어 올리는 모습입니다. 자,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제가 좀 재료 일정 전까지 지속적으로 영상을 촬영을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드리는 말씀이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작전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무상증자 일정이 다가왔거든요. 이월 이십팔일인데, 자, 그러면 이십사일에 권리락이 떨어지죠. 그럼 이십삼일까지 매매를 한 주주에 한해서 이 물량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뒤에서는 이 내용 좀 말씀을 드리면서 주가에 좀 어떻게 영향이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좀 주식을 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빠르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뉴욕 주요 삼 대 증시는 이렇게 좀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국내 증시 또한 이 미증시의 영향을 받아서 좀 상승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어요. 지금 외인과 기관이 들어와주면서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이 퍼센트대에 이렇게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예요. 올해 들어서 증시가 이렇게 저점을 찍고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 이천오백 선을 돌파하지는 못하면서 이렇게 좀 박스권을 형성하는 이러한 모습인데요. 자, 지금 흐름 자체가 좀 좋아 보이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상승하는 이런 장에서는 좀 큰 수익은 어렵다 하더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꼭 해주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만의 십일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이 비덴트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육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급등을 하면서 좀 관련주들이 움직여줬는데요. 자, 비덴트 보시면 팔 퍼센트 갭을 띄우고 이십이 퍼센트까지 터치를 좀 해줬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좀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시가를 보시게 되면 삼천팔백 원, 자, 체결가도 삼천팔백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미래나노텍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십사 일날 데모, 십삼 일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십 일날 블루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카나리아바이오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카나리아바이오 작전주예요. 그건 다들 좀 알고 가셔야 되는데 그만큼 좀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은 위험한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이 세력이 누구냐, 또 과거에 어떤 종목을 해먹었냐 이런 부분들을 좀 알고 가셔야 되거든요. 자, 이 카나리아바이오 세력이 누구냐면 과거에 에디슨 이브이 세력이다라는 거예요. 엘리시온이라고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좀 다 아실 텐데, 자, 이 에디슨 이브이 차트를 좀 한번 볼게요. 우선 스마트 솔루션즈로 이 사명을 변경을 했습니다. 자, 이때 최대주주 변경으로 한번 해먹고 또 무상증자로 한번 해먹어요. 자, 근데 자, 이 패턴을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이때 천칠백 원짜리 주식이 만 이천 원까지 거의 열 배 가까이가 올랐거든요. 이 패턴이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이렇게 열 배 가까이 오르고 또 이렇게 쭉 하고 빠져요. 지금 절반 가까이, 절반 조금 넘게 빠지고, 자, 절반 조금 넘게 빠지고 그리고 다시금 이렇게 이 차 상승이 옵니다. 자, 같은 세력이기 때문에 같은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카나리아바이오 볼게요. 자, 카나리아바이오 마찬가지로 이때 좀 최대주주 변경 이슈가 있으면서 이렇게 좀 삼천칠백 원짜리 주식이 오만 이천 원까지 열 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자, 열 배 이상 올랐고 이렇게 좀 얼만큼이 빠졌어요? 거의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빠진 것 같은데 자, 같은 패턴으로 간다. 그러면 지금 무상증자 일정 다가왔잖아요. 그러면은 에디슨 이브이와 같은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 요렇게 저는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카나리아 바이오 좀 이 세력의 과거의 사례들을 좀 본다. 그러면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최종적인 도달지가 상장 폐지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종 도달지는 이 상폐일 수도 있다라고 봐요. 하지만 지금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가만히 이렇게 손 놓고 기다리실 거 아니잖아요. 지금 손절가가 좀 벗어나도 한참 벗어났을 텐데 지금 가만히 기다리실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 정도는 좀 알고 가셔야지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우선 이 증시 자체가 좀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재차 말씀드리지만 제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우선 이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 일 차적으로 중요한 골든크로스가 나와줬다. 우리가 보통 좀 이런 자리에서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자, 골든크로스 형성하고 이렇게 좀 눌림목 나와줬지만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았다. 저는 충분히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좀 일 차적인 저항 라인, 자, 이 자리를 좀 거래량을 동반을 해주면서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까지의 상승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해서 이런 저항 라인에서 좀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가는 이러한 시나리오를 세워보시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